이제 우리 각자의 느낌을 살려서 민요를 불러보는 시간입니다. 어, 학생들이 선택 씨에게 내가 원하고 선택한 연주 스타일을 부탁을 드리면 그 스타일대로 연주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 스타일에 맞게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먼저 우리 별감님께서는 어떤 느낌으로 한번 불러보고 싶으세요?
요런 느낌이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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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응짜자, 자, 레게? 레게? 오. 하, 고.
천안삼거리 흥능수보들은 제못에 겨워서 휘늘어져 구나 애로와 좋다 성화로구나.
와. 와. 어우, 느낌 정말 좋네요. 야, 짜자, 짜자. 아, 저, 나오셔야죠.
이건 뭐예요? 뻥끼?
요거는 뭐 천안 펑키 소울이라고.
청키, 천안 펑키 소울.
네.
네, 천안 펑키 소울.
펑키 소울 스타일.
자, 그렇다면 이은솔님께서는 어떤 소울?
네.
아, 죄송합니다. 조원석님께서 항상 저희가 이제 학생들을 먼저 하고 원석님을 맨
네. 아. <laughs>
마지막에 오니까 부담이 크다고.
마지막에 했더니 자기는 맨날 뒤에 해가지고 좋은 거 다 듣고 자기는 야 마치 이렇게 예, 뭐 소외된 것 같다는 그런 말씀하셔서 오늘은 처음으로 네, 민원이 접수가 됐습니다.
아, 네. 제 민원이 접수가 됐나 보네요. 아, 네. 아, 네.
오백오 번 민원 접수가 됐습니다.
네, 아, 좋네요. 일처리도 빠르시고.
네.
네.
아, 저희는 뭐, 예, 예전 같지가 않아요.
아, 네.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스타일을 원하십니까?
어, 저는, 저도 일 절을 할 건데요.
네.
이제 잔치집 분위기 신나는, 어, 디스코나 뭐, 어, 디스코.
풍악을 울려라.
네.
어.
어?
천안삼거리 흥, 흥, 능수버들은 흥, 흥, 제멋에 겨워서 어이 늘어졌구나. 아, 아, 에루와 좋다 흥, 흥, 성화로구나 흥.
어, 좋아요.
네, 어, 좋네요. 먼저 하니까.
네.
<laughs> 아, 너무 좋네요.
먼저 하니까 좋으세요? 아유, 좋았죠요.
네, 아우, 너무 좋습니다.
그랬죠요.
아유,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이번에는 은솔님이 해볼까요?
아, 예.
네.
세상만사를 흥. 이거를 저는 좀
음.
극적으로 밝게 가고 싶어요.
아!
네.
반전에.
반전에.
네. 어, 반전. 사실은 비극 우는 것보다 웃는 게 사실은 더 힘든 거거든요.
웃는 게 더.
사람, 남들을 웃기는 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 아, 이 비극을 희극으로 바꿔보겠다.
그럼요, 그럼요.
세상 만사를 흥 생각을 하면은 흥 인생의 부영이 꿈이로구나. 애로와 좋다 흥 성화로구나 흥.
아, 오, 진짜?
오, 좋다. 멜로디 좋다. 와.
키에 맞춰가지고 해보면 좋. 어, 세웠다 세웠다.
이제 이게 기타 이제 세웠어요. 세웠어. 벌써 세웠어요. 네.
세상 만사를 흥 생각을 하면은 흥 인생의 부영이 꿈이로구나. 애로와 좋다 흥 성화로구나 흥.
어, 좋다.
어, 오, 좋아요.
오, 너무 잘한다. 와.
그래.
다듬으면 딱 좋겠다.
어?
다듬어서 하면 딱 좋겠어.
다듬어서 하면, 예.
어, 뮤지컬 같아, 뮤지컬.
어, 그래요?
와.
네. 오늘 저녁에 한번 다듬어 보시는 걸로. 네. 아니, 두 분 머리 스타일이 뭐 이렇게 퍼져서 그런지 차분하면 은솔 씨, 띄우면 선택 씨예요.
아, 그런가요?
네.
뭐 저녁 시금치라도 한 단 사다가 다듬으면서.
<laughs> 그래. 다듬으면서, 예, 같이 다듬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김경진 씨는 어떤 스타일을 원하세요?
어, 삼 절 가사를 보니까 이게 저 같아요.
어, 삼 절 가사에.
알뜰살뜰. 저는 항상 알뜰살뜰이 하려고 하는데 제 와이프는 그렇지 않거든요.
어,
그래서 좀 이제 약간 절망적인 느낌으로 해서 알뜰살뜰한 나, 그렇지 않은 우리 아내, 이런 식으로.
절망적인? 아! 어, 절망적인 걸 이 표현이 가능할까요? <laughs>
절망적이네요.
약간, 예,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sad movie, 이게, 예. 오, 네.
오,
알뜰살뜰이 요청.
알뜰살뜰이 흥, 흥, 그리운 우리님 흥, 흥. 얼마나 보면은 싫도록 보느냐 애로와 좋다 흥 성화로구나 흥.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정이입이 너무 심했던 것 같은데 화가 나셨나요?
어, 아니야. 네, 오늘 김경진 씨의 이 어, 천안 삼거리를 부르시는 내용을 보시면 어, 많은 분들께서 결혼 안 한 미혼들이 아, 결혼이 그렇게 어, 어, <laughs> 그렇죠.
호락호락하진 않구나.
그런 걸 우리 경진 씨한테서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그럼요. 예.
근데 그 마음은 확 와닿았어요.
네.
지금은 맞춰가는 길, 저기 시간이라고 생각하니까.
네, 맞춰가고 있습니다. 잘 맞춰가고 있습니다.
네.
예.
자, 그렇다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예.
저희랑 같이 이제 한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이 사실은 이제 락을 했던 사람이었어요.
음. 아.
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락 버전으로 한번 가능할까요?
와.
와, 에이, 와. 알뜰살뜰이 허 허허 한크리 온 우리 니모 허허
예.
얼마나 보면 허 허허 싫도록 보느냐 애로와 좋다 허 허허 성화로고 나 허
와. 야. 평화로운 가정이 느껴집니다.
어, 더워.
예.
평화롭죠?
예, 평화롭고, 예,
<laughs> 재밌는 가정,
정말.
화목하고, 예, 느껴집니다.
<laughs> 즐거운 가정.